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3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18절 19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아멘. 29절을 한 절 더 읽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둘 다 추수 때까지 두라, 둘 다 추수 때까지 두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그 길가에 뿌려진 씨, 돌밭, 가시떨기, 좋은 밭, 이런 씨 뿌리는 비유를 들어서 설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해석을 해주는 것을 보게 되고요. 이어서 또 좋은 씨와 가라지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주님은 이 복음의 씨가 뿌려질 때 모든 자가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또 복음을 뿌렸을 때 우리가 뿌리지 않았던 이 가라지 같은 그런 유사한 복음들이 또 일어날 것을 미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둘 다 추수 때까지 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심판 때까지 갈 때까지 주님은 이 좋은 씨가 또 좋은 이 이삭이 상처받지 않도록 나쁜 가라지도 그냥 두라고 말씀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주인이 가라지와 또 좋은 씨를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그냥 두라는 거예요. 왜냐? 그걸 뽑다가 좋은 그 가지까지 다 상처를 입을까봐 염려하는 것을 보게 돼요. 어쨌든 오늘 18절부터 23절까지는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해석입니다. 어제도 잠깐 언급했지만 18, 19절은 길가에 뿌린 씨를 말하고요. 그것은 이제 말씀을 들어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악한 자, 즉 마귀가 와서 그것을 빼앗아 가는 그 길가에 뿌려진 씨고, 20절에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자다. 그 돌밭에 씨를 뿌리면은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말라서 죽고 만다는 것이죠. 그리고 22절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다. 어느 정도 자라기는 자라는데 가시덤불이 씨의 그 종자를 또 싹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열매 맺지 못하고 그 상태로 그냥 죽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 그런 마음의 밭을 가진 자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복음을 뿌리는 우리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주님이 이런 자들이 오히려 더 많다는 걸 보여줘요. 왜냐하면은 그 다음 나오는 좋은 땅에 뿌린 씨는 한 가지고 나머지는 길가, 돌밭, 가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확률로 보면 4분의 1이죠. 그리고 그만큼 환난이나 반대나 박해가 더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전도하고 또 주님을 증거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좋은 땅 같은 마음을 가진 자를 만나는 것은 아주 희귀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그들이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100배, 60배, 30배가 결실을 하게 된다. 이런 자를 만날 때가 있죠. 그래서 그렇다고 여러분 그 사람을 가려가면서 복음을 뿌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농부는 밭에 막 뿌리다 보면은 이 길가로도 떨어지고 돌짝이 위에도 올라가고 가시덤불에도 씨가 좀 떨어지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그런 것을 두려워서 복음을 가려가면서 이 사람은 받을까 안 받을까 우리가 판단할 필요 없이 복음은 그냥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곡식과 가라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25절을 보세요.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면 또 씨 뿌리는 부인데 이 좋은 씨와 가라지는 안 뿌렸는데도 가라지가 어떤 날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은 좋은 씨를 뿌렸는데, 즉 복음의 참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뿌렸는데 원수가 와서 그 곡식 가운데, 즉 마귀가 가라지를 뿌려놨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복음과 유사하지만 복음이 아닌 것을 따라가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라지 같은 이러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좋은 씨를 밭에 뿌린 농부, 그 농부에 비유하면서도 아주 당황스럽게도 뿌리지 않은 가라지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이 저걸 뽑을까요? 하니까 주인은 오히려 가만히 두라 그래요. 추수 때까지.
기한이 있습니다. 농부가 추수할 때는 결국 알곡은 걷어들이고 가라지는 다 뽑아 불에 태우려고 이 심판을 의미하죠. 그래서 그때까지 두라는 거예요. 사탄의 하수인이 되어서 교회를 훼방하고 또 자기를 추종하게 만드는 이런 가라지 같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 그냥 두라는 거예요. 오히려 교회가 연약해 보이고 그런 것들은 강해 보여도 가만두라는 거예요. 주님이 결국은 이 추수 때 다시 오실 때 그걸 다 심판하시고 결국은 그들은 멸망으로, 또 좋은 밭에 뿌려진 곡식 같은 그런 씨들은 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거기 30절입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추수 때 어떻게 갈라집니까? 단으로 묶어서 불사르는 것입니다. 가라지는 불에 태워 사라지는 존재가 되고 곡식은 주인의 곳간에 머무는 존재가 됩니다. 참 이것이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일어날 일입니다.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는 자는 곳간 안에 들이듯이 천국에 또 주님의 집에 거하게 될 것이고, 또 믿지 않았던 자는 이렇게 단으로 묶어서 불태워지듯이 한꺼번에 그냥 다 지옥불에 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오늘 이 두 가지 비유들은 둘 다 비슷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좋은 복음의 씨를 뿌리지만 결실을 꼭 다 거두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뿌리지 않았던 그런 가라지 같은 어떤 사람 또는 어떤 사상, 어떤 비복음적인 것들이 교회에 생겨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가만히 두라는 거예요. 참 믿음의 사람들이 다치지 않도록 주님은 세심하게 배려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판단과 심판은 주님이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이 녹록지 않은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님의 참 복음을 전하는 것을 쉬지 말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또 어떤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하지 말고 이 복음을 전해서 아름다운 열매 맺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또 이 세상도 알 수 없는 시대로 우리는 흘러가고 있지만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가라지와 알곡으로 나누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이 뿌린 좋은 씨를 받아 누리는 자답게 우리도 이 과감하게 복음의 씨를 뿌려 주님의 많은 그 알곡 같은 열매들을 맺는 그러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